더 민다. 오른쪽 힙을 다 밀어버리는 거지. 요건 좀 낫다.
근데 공이 깨졌어. 야, 공이 <laughs> 깨졌어.
오른쪽으로 완전 밀어. 오케이. 팔은 완전 뒤로 빠져도 되고. 뒤로, 뒤로, 오른쪽 힙. 뒤로. 오, 밸런스 나쁘지 않다. 좋다.
이거 하나만 물어볼게.
뭐.
내가 이거 치기 전에 여기 부분 있잖아.
어, 오른쪽?
여기 부분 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갔다 가는 거는 이거 문제 있어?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한번 막히는 의미로 해석되지 않을까, 그게?
응, 응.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막혔다가 가는 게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빠져줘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가는 것도 내가 여기를 못 걸리게 하는 것 중에 하나인가?
어, 그치, 그치. 그렇지. 어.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오른쪽으로 어차피 뒤로 빠질 건데, 그게 한번 이렇게 막혔다 가면 예를 들어 0에서부터 뭐 50까지 가는 거랑 오빠가 마이너스 한 20 갔다가 50까지 가는 거면 70을 가야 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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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뭔지 이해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만들어 놓고 출발하는 거네.
그치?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나는, 응,
그러면은 이거를 그러면 아까랑 그럼 계속 되풀이 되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나는 항상 스윙을 할 때 상체 쪽에 많이 걸어두고 하는 편이거든.
응,
그러면은 여기를 웬만하면 느끼는 쪽으로 뭐 다리 발바닥에 뭐든 뭐 이렇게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돼. 그래서 네가 잡힌다 그런 거야.
어,
백스윙 때 못 올라가고 잡혀 있다는 느낌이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네.
응. 그렇지. 어. 막히니까? 하체?
그러니까 이렇게 해버리니까 얘는 갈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지 이제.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막 그만큼 또 들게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차피 가는 길은 이쪽인데 그냥 이쪽으로 쭉 오면 되는데 이거를 굳이 이쪽으로 갈 필요가 없잖아.
그냥 이렇게 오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나는 궁금한 게 그거야. 무의식적으로 나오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나도 몰랐는데 무의식적으로 나오거든. 그거를 내가 신경 쓰면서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음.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 아까 셋업도 내가 오른쪽에 들어와 있잖아.
응.
한번 나 좀 찍어줘 볼래?
응.
처음에 좀 밀어두고 하는 느낌이 내가 보기에는 오빠 뉴트럴 라이거든?
아, 그게 그래서 그런 얘기가 맞겠네, 그럼.
그러면은 좀 이게 이렇게 하거나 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좀 뭐랄까 이렇게 힘이 없으니까 막 이렇게 움직이다가 얘는 이제 좀 안정감이 생기니까 바로 밟으면서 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응. 음.
내 생각은 그래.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아주 어프로치 때문에 아주 갑자기 좀 환자가 됐지. 샷 할 때 막 오빠 이렇게 하란 말이야 하고서 갑자기 샷 어프로치 하니까 일단 지금 테이크어웨이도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어.
정말 이상해. 나 처음에 보고 깜짝 놀랐어.
되게 심할 때 이 맞추는 순간이 너무 두려웠거든? 페이스에 맞는? 약간 지금 그 어프로치가 그 지경이야. 아예 차라리 막 이렇게 깎아 친다고 하면은 차라리 낫지. 얘는 이건 좀 너무 이게 막 약간 내 바로가 뭐냐 이거지, 바로.
나 뭐, 이거 뭐지? 어드레스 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꼈지.
응.
이렇게 너 조일 대로 조여봐. 됐어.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됐어. 그렇게 확 조이면은 백스윙 어떻게 하냐. 이 상태에서 움직여봐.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얘가 안 가고 얘는 그냥 가만히 있고 얘로 자꾸 당기는 느낌이 많아.
아, 어. 아, 아, 진짜.
그러니까 내려올 때 네가 여기서 이 상태에서 너가 내려와봐.
어, 어.
못 맞추잖아. 그럼 어떻게 왔다가 다시 거꾸로 가야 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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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원래 거꾸로 갔다 거꾸로 풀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는 거야.
맞네.
그것 때문에.
맞아. 오빠, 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칠 때 뭘 칠라 하면 자꾸 이렇게 들어가.
어, 맞아.
이렇게 폴싹해.
어,
아니, 면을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냐고.
어. 그러면 너 됐어.
어,
이렇게만 나오면 돼. 끝. 길게 설명 안 해. 알았어.
좀 짜네요. 이렇게 <laughs> 생각을 안 해주고. 내가 지금 몇 분을 붙잡고 얘기를 해줬는데.
들어가면 되지. 아, 알았어.
아니야, 근데 맞아. 감만 오면 돼.
그 걸으면서 보이는 게 조심해야 될 거는 너가 테이크백 때 봐야 되는 게, 자, 여기 부분 보면 돼.
어.
얘가 이렇게 빠져버릴 때가 많아. 이쪽의 움직임이, 오른쪽 이쪽의 움직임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가.
아, 그래.
이렇게 되니까 내려올 때 어떻게 되겠어?
아, 그렇지.
얘네가 길이 안 정해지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헤드가 막 자기 마음대로 뒤틀려 버리는 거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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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그러니까 우리 기본적으로 원래 하던 거 생각하면 돼. 그냥 양쪽이 어느 정도 붙어 있는 느낌에서 같이 다니는 느낌이 일단 기본이고, 거기에서 자기만의 감을 갖고 이렇게 가는 건데, 여기가 틀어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임을 자꾸 맞는 느낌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그럼 한마디로 여기 오른쪽이 아예 안 움직이고 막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공을 맞추려고 왔다가 여기 끌어들이는 거고.
음. 그럼 내가 일부러 이렇게 좀 하고 있어야 돼?
그렇지. 약간 쪼아놓고 있어야 돼.
뭐 수건이라도 껴야 돼? <laughs> 장갑 끼고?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거 그립 잡아놓고 그냥 옆에서 옆으로 이렇게 잡아놓는 느낌으로 왔었을 때 알아서 조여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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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냥 그 느낌이 임팩트에도 전달이 되면은 헤드는 알아서 빠져나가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너 같은 케이스는 딱 두 가지야.
응.
치고 나서 오른손을 그냥 나오는 게 더 똑바로 가.
어어어, 맞아, 맞아.
차라리 이게 똑바로 가고.
맞아.